실제 무호흡증으로 병원을 찾은 중년의 김대곤 씨에게 수면 검사를 실시했다.
예, 저는 무호흡증이라는 것 자체를 제가 몰랐습니다. 그냥 코 고는 정도로 그냥 가볍게 생각을 했는데 거의 일 분 동안을 숨을 안 쉬고 잠잔다는 것 자체를 보고 저는 경악했습니다.
수면 검사와 내시경으로 기도 주변을 살핀 결과 김대곤 씨는 무호흡증으로 판명됐다. 그 후에는 병원에서 구강구조의 본을 뜬 다음 개별 구강에 맞는 무호흡 교정기를 황 대표의 회사에서 제작하여 착용하게 된다. 착용 전후를 비교해보니 착용 전에는 빨간색의 무호흡 상태와 주황색의 코골이 상태가 확연히 많았으나 착용 후에는 눈에 띄게 줄어들었음을 알 수 있었다.
가족의 그 정말 엄청난 그런 피해를 주는 것을 좋은 결과가 나오다 보니까 가족에도 큰 평화가 찾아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거의 잠자는 게 무섭다, 두려울 정도였다 하는 분들이 참 많으셨거든요. 그래갖고 어떤 분은 유서를 써놓고 주무셨다고 하더라고요. 악몽을 항상 꾸고 숨이 막혀서 깨니까, 그래서 언제 죽을지 모르는 그런 불안감을 느끼는, 느끼면서 사는 분이 계셨는데, 저희 장치를 하고는 찾아오셨어요, 일부러. 하고 정말 고맙다. 나는 이렇게 얼마 만에 이렇게 잠을 편안하게 잔지 모르겠다 하는 그런 인사를 받았을 때 정말 참, 정말 짜릿한 기, 기쁨이랄까요? 정말 아, 보람이 있었죠.